형, 형, 문 받고 가, 문 받고.
윤 받, 방금 줬잖아.
오케이.
윤 다시 줘.
간죠. 문 줬어, 문 줬어.
칠 번. 컷.
육 번.
어, 나 하이드 했는데? 와이씨, 갔다 이거.
어, 그러면 나도 도망갈게요, 형. 형, 미안해. 육 번 찍어, 육 번 찍어.
저 새끼 주대기만 편해가지고. 야, 이 번 찍었어, 이 번.
어, 나 죽어. 나 하이드 못했어.
어? 아, 개가.
아, 근데 재밌다.
야, 원래 좀 뒤져도 재밌게 해야 돼, 게임은.
이게 아.
아, 개가.
이게, 이게 재미지.
아, 형 이거 복구를 안 했었네, 또. 아, 이거 자꾸 까먹냐.
A few moments later.
야, 차 타고 와.
바로 왔죠.
제 땅으로 모여!
이 번.
검사 평화주의자 오 번인데, 나.
형, 이 번 뒤에 이 번 찍었어. 야, 씨, 평화주의 막고 있네.
아, 까비, 까비.
어, 형 죽는다, 형 죽는다, 형
아, 막고 있었네.
턴, 턴
제발,
죽는다.
돌았어.
제발!
턴 돌았어. 턴 돌았어.
배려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확인.
오케이.
야, 아직도 피죠?
아이, 아지테 형 캐리 있잖아요. 어, 평화주의자 나 때려온다.
오케이.
오케이. 어, 어, 스티그마까지 왔다.
아.
스티그마 인생 조졌다. 어, 죽었어. <laughs> 삶을 포기해버렸음.
야, 오늘 지면 접자. 어? 게임 하는 이유가 없다.
어? 말을 뭐라는 거야?
뒤져도 간다, 알았지?
게임 너무 오래 했는데.
너 못 차, 이 새끼야, 오늘.
<clears throat> 어, 뭐야. 왜 아무도 없어?
오지마.
아니, 식당 왔는데 평화주의자 이 번만 있어. 평화주의자 오 번도 여기 있고 이 번도 여기 있고 평화주의자도 있고.
거기서 시간 좀 끌어.
어, 시간 끈 중, 시간 끈 중. 다시, 다시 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? 어, 뭐 왔다, 뭐 왔다.
몹터 걸려가지고 걸렸어. 야헤이!
아, 나 치킨 국물이 침대에 다 쏟았는데?
치킨에 국물이 어딨냐?
양념, 양념.
오십 번 빨리 와. 킬. 야, 일 번. 아, 겁나 맞는 중. 형, 형! 어우. 뭐야, 방금 이거. 와, 뭐야, 씨. 야, 민반인데 이렇게 아프다고? 베레, 베레. 킬. 얘 혼자야, 얘 혼자. 와, 씨, 왜 이렇게 아프냐고. 와, 씨. 야, 실화냐, 이거? 야, 이도로가 더 아픈데? 턴. 조심 빨리 와야 돼. 왔어, 왔어, 왔어? 윤, 윤. 힐.
오, 베르. 베르, 오, 때려. 딜, 딜, 딜. 내가 헬딜 하고, 그 내가 찍을게. 내가 육 번, 내가 죽 찍을게. 딜, 뒤로 뺄게. 어, 먹고 왔어. 가자. 베르, 베르. 야, 야, 베르 말고. 어, 어. 자, 고맙다. 좋았네, 방금. 이거지? 파이팅 가자. 가자, 채땅. 야, 채땅이 있네. 빨리, 빨리. 빨리. 던져, 빨리. 끌려. 빨리 와. 이따, 이따 빼. 일 대일 안 돼. 내가. 힐민 받아도 안 된다. 형, 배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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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랄게. <coughs> 근데 달래가 그 쟁이 안 나옵니다. 뒤에서 조종만 할 줄 알지 뭐 할 줄 아는 게 없어. 때린 중. 찍었어. 아니, 형, 민 받아야 되는데? 빨리 나와, 민 줘야 돼. 컷. 되지, 뭐, 뭐가 문제야. 지금까지 늦게 왔어. 형 힐 주면 돼. 오케이. 이 번 바꾸고. 컷! 다이! 이 번은 그냥 팔십이 다이! 어, 몇 베르. 자, 아지트에서 힐 줄 수 있는 사람 있나? 이 캐릭터, 자냐, 자네. 턴 돌았다, 또, 턴 돌았다, 턴 돌았다. 컷! <laughs> 카즈야 개처다이. 배를 안 하십니까, 네. 어, 야, 뭐야, 갑자기. 갑자기, 갑자기 조롱을 하고 그래. 왔다, 왔다.
Audio Jungle.
자, 이 번 먼저. 형, 하이다고 뒤가 조질게요. 턴. 나 맞는 중.
Audio Jungle.
어, 안 아파, 안 아파. 안 아파. 어, 간지러워, 간지러워. 음, 돈 좀 더 써야 돼. 어? 야, 너 피 많이 찬다, 니거. 그 힐하는 거.
Audio Jungle.
베르! 전략을 짜야죠. 항상 가장 약한 이 번이 먼저 일 점 사입니다. 이 번은 무조건 죽어요. 이 번이 제일 약해. 이 번 팔십 다이. 왔어? 오케이. 무조건 이 번. 이 번 제일 약해. 형, 하이드하고 찍을게요, 형, 나. 아, 일 번 찍을게, 일 번 그냥.
Audio Jungle.
야, 이번 뭐하냐? 형 맞고 있는데, 형님, 큰형님.
Audio Jungle.
아무도 못해. 딜을 안 해. 베르.
Audio Jungle.
오씨, 뭐야? 뭔 딜이야?
Audio Jungle. Audio Jungle.
오! 나이스, 베르. 오, 피 칠백삼십. 자리 채웠죠? 형, 매단 뒤에, 매단 뒤에 있어, 매단 뒤에.
왔다 왔다 왔다. 왔어 왔어. 어.
오케이. 데려가도 됐는데. 베르. 오, 컷! 야, 평화 이 번은 아무것도 못한다. 오씨. 와, 씨. <laughs> 매단 죽이고 있는데, 매단 죽이고 있는데, 자리 채먹고 있네요. 컷! 컷! 매단 컷! 아, 매단이란다. 이 번 컷! 이 번 왔어. 어! 바로 가, 바로 와. 컷. 그래, 갑자기 뭔가 다 같이 잠술 탔어. 레오나 형이 카즈야 성체 보냈다. 원래 에키는 성체 잘 안 들어가죠. 뭐 우리 형 성체 들어가겠다고 뭐라 하겠네. 얼리고 뭐하고 했다고. 야, 다, 다 와. 아니, 여기 안전해. 몹 한 마리도 허용하지 마. 아, 그래? 스타 한다고 해서 들어간 거라는데? 메단이도 같이 스타 하나? <laughs> 그렇죠. 아, 형님 지금 스타 할 때입니까 지금? 아, 형 경품이 장난 아니야. 형 주위, 주위에 몹이 없어. 아, 그래도 스타 하실 때 하시더라도 최후의 땅 정도는 가야죠. 이렇게 놀리다가 진짜 막 사람 더 부르는 거 아니야? 형님 지금 빨리 스타 끝내십시오. 심심합니다. 야, 이거 여기 그 주위에 있는 거 먹지 마. 계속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. 다 꺼버려. 형님 부자리 채로 다 드세요 형님. 저희 다 안 먹을게요. 형님 시원하시죠? 날씨도 더운데 제가 얼려드리겠습니다. 봐봐, 먹으러 오잖아. <laughs> 아, 아, 먹으러 가죠? 아, 형님, 시원하시죠? 아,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해 탔어? 아, 복수해볼게. 체육땅, 체육땅, 체육땅. 들어와, 들어와.